야 진짜 이거 예술이다 예술. Oh my god 장독대 내리는 빗소리. 네 이런 운치는 이 세상에 없다. 어, 빗소리 들리시나요? 오, oh my god.
음, 좀 이렇게 냈습니다. 근데 약간, 응, 응, 여기 고사리,
네, 닭계장 닭계장 만들기 위해서. 응, 응,
여기 산에서 난 고사리야 이게.
음, 산에서 난 고사리.
응.
그래서 대파.
여기 저 멍이대 같아. 이게
어,
요즘엔 요즘에는 또 파에 얼마나 농약을 많이 쓰는지 그래서 이렇게
고사리가 산
여기, 여기, 여기서 다 뜯은 거다.
산에서 어, 겉껍데기 이파리만 조금 이렇게
음,
데쳐서.
삶았습니다. 예, 삶고 이렇게 하고 이제 마늘, 마늘, 어, 마늘은 요만큼.
음. 어, 마늘. 네, 오케이.
예, 콩나물만 나중에 넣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양파 하나 넣어야 되는데.
예, 양파 하나 주세요.
네. 그 다음에 그거, 고기는 어떻게 했지? 어저께 우리
어, 고기,
고기 어떻게 네, 그거 갖다
가슴살.
응.
같이 무쳐야 되는데 보다.
고기 주세요. 고기 주세요. 냈습니다.
어제 푹 끓여놓은 토종닭 해먹은 그 국물에다가 지금, 어, 그 고추기름 낸 데다 온갖 그 고기며 양념을 묻힌 거를 넣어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오, 맛있. 이거 뭐예요?
청양, 예, 청양고추 좀 들어가야 칼칼한 맛이 나고요.
청양고추예요? 매움은?
아, 이렇게 안 맵게 조금만 넣으면 돼요.
응. 네.
매콤해야 맛있.
어, 원래 원래 육개장, 닭개장은
그 육개장, 육, 육, 육개장, 어, 좀, 좀
음, 음.
매콤해요, 맛.
매콤해야 맛있어.
밍밍하면
아니, 벌써 매운 냄새가 여기 코끝에.
어,
오.
이게 약 하나 안 치는 자연산 고추, 예, 땄어요.
이거 고추, 저 고추밭에서 딴 거.
예, 예, 어제 땄지요.
네.
예, 그거예요.
자, 매운 고추 투하.
이거, 이거 봐봐. 어, 투하. 이거 봐봐.
매운 고추. 오, 그렇게 많이? 한 번 더?
음, 칼라 봐봐.
한 번 더.
어. 오.
자, 이제 소금으로 간을.
소금?
소금 간.
음.
손대 좀. 자, 일단 소금으로 간을 보고 일단 한 소끔 끓여줍니다.
네.
끓는다. 근데 이게 맛이 있,
응.
이야,
맛이 있을래나 모르겠다. 나 내가 또 다 맛이 있었지.
맛이 있지 언니야. 아이, 그래도 지금도 언니가 하면 맛있어, 나는.
그래, 맞아. 나도 언니가 하는 게 제일 맛있어.
어, 난 언니, 어, 언니가 하는 게 맛있더라고, 나는.
아이고 고마워.
응, 응.
맛있게 먹어주니까.
아니, 진짜야. 내가 그냥 헛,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 어, 어.
맞아.
또 맛나.
응? 후, 어, 후춧가루 좀 넣고
맛있어.
마수아?
마수 마수와.
맛 와! 야, 완전 그, 그것도 저게 들어가서 그 들쩍지근한 것 같아, 둥글레가.
응. 둥글레.
그치.
응, 맞아. 둥글레 들어갔어.
어제 둥글레도 많이 넣었어, 이 국물에다가.
어, 많이 넣었어.
많이 넣었어요.
둥글레. 어.
응.
아이고, 살림, 살- 살림 다 덜어먹어요.
어. 야, 일주일에 한 번씩 와갖고 그렇게 그냥 살림을 덜어먹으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이 산이 보물산이라 자꾸 나와. 야, 먹으면 또 뭐 또 나오고, 먹으면 또 나오고, 노력, 그치.
아이고, 나와도 이게 그냥 나온대요? 노력해야 나와야지.
맞아.
어,
형부가 다
아유, 아이고,
야,
심어놓고.
형부 그럼.
어, 야, 신, 신서방이다.
저 사람이 신서방이 다 저렇게 해놓으니까 이게 나오는 거지.
아우, 이렇게 또 지신랑을 또 지랄하고 또 잡을 땐 또 언제고 또.
아,
잡을 땐.
아유, 언니 다독여주고 같이 아픔을 같이 하는 건 부부밖에 없어.
아픔을
야. 이제 간이 이제 어느 정도 됐지?
응, 응, 좀 됐어.
이러고서 이제 이렇게 뜨거울 때 간을 맞추면 간을 못 맞.
여기다 이제 맞아, 그게 맞아.
간이 맞으면 짜.
여기서
그리고
아,
간 맞으면 짜.
여기서 음, 여기서 싱 싱거울 때,
어, 진짜?
그럼, 응.
음.
그래서 나는 맨날
그게 네가 너 짜게 먹으면 안
안 돼.
짜구나.
돼.
뜨거울 때 간 맞추면 안 돼.
어. 나는 뜨거울 때 그 간을 맞추느라고 고생, 고생.
뜨거울 때, 뜨거울 땐 싱거워야 돼.
응,
그리고
아, 아, 그렇구나.
응, 응.
한 수 배웠습니다.
아, 아유, 어머 너무 맛있.
아우, 야, 맛있겠다, 진짜. 뭘 자꾸 먹어.
배고파서.
아니, 아니, 맛보다 배부른
뭘 자꾸 퍼먹어.
야 줄라고 막,
게 더.
맛보다가 뭘 자꾸 퍼먹어.
어, 막 막내 한 스푼 먹여별라.
아니, 이 언니 되게 웃기다.
야, 응.
어?
자기가 먹으려 그러다가 언니가 뭘 자꾸 먹어 이러니까 <laughs> 갑자기 국자를 날지면서 야 줄라. 아이고 배야.
야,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아이고 배야.
이거 다 익은 거니까.
아유,
아우 나 그래서 얼떨결에 받아 먹었어.
너도 그런 소리 다봐 내 언니 마음을 그렇게 몰라주냐.
아유.
언니가 너 주려고 애초에 그랬는데 언니가 그 순간에 그런 거지.
이제 후추 좀 넣고.
야. 와우.
맛있네.
응,
맛이 어때요?
오, 어땠어?
맛있어, 맛있어.
좀,
맛있어요?
그럼 뭐.
좀, 좀 싱겁지 않아요?
안 가요.
안 싱거워.
응.
괜찮아?
어디 봐.
응.
아, 오,
응.
음.
어때?
오, 오, 오.
오, 오,
오, 좋아?
야, 끝내준다.
야.
아, 끝내줘.
아.
아.
이것만 먹어도 되겠네 언니는.
아.
막 그, 뭐라 그러지?
어.
이거 너무
와.
아니, 이거, 야, 이거, 이거 제가, 제가 일꾼,
많이, 너무 많이 뜯는
먹어 언니야.
일꾼이,
제가 일, 일꾼입니까?
진짜,
일꾼.
아니, 이 밖에서 따온 고추.
나는 이게 이렇게 먹고 싶었, 먹고 싶었어.
어, 칼칼, 칼칼.
어, 어, 그랬구나.
어, 어.
음.
음.
근데 그냥, 응, 닭 먹고는 다 그냥
야, 드디어 완성. 완성.
그래, 아깝잖아.
버리더라고. 먹어요, 어.
어, 닭국물 아까 너무 많으니까.
어, 그 다음날 이렇게 해먹고 싶은데,
어.
최고야, 최고야.
근데 이게, 근데 여기가, 아우, 맛있습니다.
응.
맛있어.
된다.
아우, 끝내줘.
야 왕어 젓가락.
진짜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다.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언니가.
아우, 매콤. 아우.
음,
그제?
어때?
음.
우리 조미료 한 개도 안 들어갔어.
이 진한 맛.
와, 너무 맛있다.
이게 순 자연의 맛으로만 이렇게 낸 거야.
아,
자연 맛으로만.
자연인, 자연인의 자연의 맛.
음, 자연의 맛으로만. 아, 어,
환상입니다요.
예, 어.
그지?
아, 아,
뭐지 이거는?
응?
음.
어.
음.
음.
또 올라가서도 열심히 살려면 여기서도 이제 또 푸짐하게 먹고 가야 돼.
그치.
응. 이걸, 이걸 어떻게 안 먹고 가냐고.
잘 먹고. 여기 오면 다이어트 실패.
하지만 건강식을 먹고 가기 때문에
그치.
올라가면 다 빠집니다.
열심히 또 운동하면 돼요, 열심히.
응.
운동하고 그러면 다 빠집니다. 열심히.
올라가서 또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일하고.
음, 음.
여기서는 먹어도 안 티가 덜 가지 않다?
음, 속 들어가.
아침에 봤지?
응. 속 들어가면 뭔 말인지 알지?
봤지? 뭔 말인지 알지? 야, 니네 그 불된 방에서 진짜 잘 자더라.
음,
야, 진짜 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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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는 아예 그냥 달라고 찬물로 둘 다 뒤집어,
음.
얘네 밤에 찬물로 샤워하고 들어갔대.
다 뒤집어 쓴 거야.
그래, 땀나서
몸 얼, 얽혀가지고.
응, 응,
들었어, 어제 사와.
샤워 안 한 거 다 들었어.
다 들어.
일부러. 여긴 다 들려.
응.
비밀이 없어. 비밀이 없어.
어, 난,
너도 들어와 잤어도 돼. 야들은 아랫목이고 그래가 뭐.
그래.
정신없이 나도 이렇게 쳐다보고 그냥 나도 잠드는 것 같아.
어, 어.
응.
누가 한 명 있었는데.
나.
언니, 언니.
누가 한 명 있었어. 나 아침까지도 오빠인 줄 알았어. 큰일 날 뻔했지 뭐야. 더듬었으면 어쩔 뻔했어.
자, 오늘 35도의 더위를 닭계장을 먹고 날려버리겠습니다.
날려버리겠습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그냥 시원하게 하루가 시작됩니다.
잘 먹네.
인생은 지금부터 달려!